여성들의 그, 어, 징병 의무를 이제 부과하는 방안에 대해서 양성평등 시대로 접어들 때는 오세훈 서울시장이 주로 이십 대 남성들한테 많은 지지를 받았던 것은 이제 하나의 그 반응, 반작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음.
즉, 어, 문재인 정부에서 페미니즘을 자극 또는 활용했던 측면이 좀 있다고 보여지는데, 따라서 이제 이십 대 여성의 표심이 쏠리는 데 대한 반작용으로 그 국민의힘에 이번에 이십 대 남성들이 좀 많이 표를 주신 것 같고요.
네.
그렇다고 뭐 당의 노선에 전적으로 뜻을 같이 한다기보다는 어, 차선책으로 그렇게 택해 주신 것이라고 보고, 한 가지 좀 우려되는 거는, 어, 이게 정치적으로 그런 이 소위 갈라치기를 하게 되면, 어, 탄탄한 득표 기반을 만드는 데는 도움이 되겠지만, 우리가 이제 지역과 이념의 큰 갈등, 어, 요인에서 졸업하는 단계가 됐을 때 또다시 젠더라는, 어, 또 다른, 어, 정치적인 갈등선을, 어, 이렇게 짙게 긋는 것은, 어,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네. 음. 네.
어떤 피해자 입장에 섰다고 생각하는 이십 대 남성들이 가지고 있는 박탈감이나 소외감들을 풀어줄 수 있는 이런, 어, 치유의 노력을 같이 해야지, 여기서 이제 갈라치기를 각자 정치적인 이익에 따라서 하는 방향은, 어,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대남 이대녀의 또는 이대녀 이대남의 이 갈등의 그 근본, 어, 이 지점들 중에 하나를 보자면은, 어, 남성들 경우에 군대 갔다 올 동안에 여성들은 취업 준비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이제 취업 기회를 먼저 가지게 된다.
네.
이런, 어, 일종의 피해의식이 이제 남성들한테 있는 것이고, 그래서 군가산점 제도를 좀 더 확대하는 거에 대해서 남, 이대남은 이게 다, 당연한 공정한, 어, 조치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또 반대하는 목소리도 있고 해서 이제 계속 이런, 어, 갈등의 원인의 하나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군사적 긴장 상태에 있는 국가들 경우에는, 어, 어느 정도 병력의 그 규모가 유지가 돼야 되고, 그런 차원에서, 어, 꼭 전투병과가 아니라 할지라도 여성들의 그, 어, 징병 의무를 이제 부과하는 방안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까지는 사실은 당연히 이거는, 어, 사회적 논의에 붙일 일이 아니다, 이런, 어, 시절이 있었다면은 지금과 같은 양성평등 시대로 접어들 때는, 어, 과연 어느 정도 선에서 우리가, 어, 합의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공개적인 논의를 시작을 할 때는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음.